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제 어머니 친구분 중에 올해 85세이신 분이 계신데요. 주변 사람들이 모두 60대로 착각할 정도로 젊어 보이십니다. 피부도 탱탱하고 걸음걸이도 활기차고 무엇보다 기억력이 40대 못지않으세요. 그분의 비밀을 여쭤봤더니 20년 전부터 매일 아침 특별한 조합을 드신다고 하더군요. 오늘은 그 비법과 함께 왜 이것이 노화를 늦추는지 과학적으로 증명된 내용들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우리 몸이 왜 늙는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 몸에는 텔로미어라는 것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신발끈 끝에 있는 플라스틱 캡 같은 거예요. 염색체 끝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세포가 분열할 때마다 이 텔로미어가 조금씩 짧아집니다. 신발끈을 자꾸 쓰다 보면 끝이 헤어지는 것처럼요. 2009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은 엘리자베스 블랙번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텔로미어가 짧아지는 속도를 늦추면 노화도 함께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다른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들 때 활성산소라는 물질이 생기는데요. 이게 마치 쇠가 녹쓰는 것처럼 우리 세포를 손상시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활성산소가 더 많이 만들어지고 우리 몸이 이걸 제거하는 능력은 떨어집니다. 세 번째는 만성염증입니다. 젊었을 때는 다치면 염증이 생겼다가 금방 사라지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몸속에 염증이 계속 남아있게 됩니다. 이걸 만성염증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관절염, 심장병, 치매 같은 노인성 질환의 주범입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할머니가 매일 드시는 조합은 바로 이겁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큰술, 강황가루 한 작은 술, 후추가루 약간, 그리고 생강가루 반 작은 술입니다. 이것을 아침 식사 후에 물이나 따뜻한 우유와 함께 드신다고 합니다. 처음 들으시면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각각의 성분이 왜 노화를 막는지 과학적 근거를 알게 되면 여러분도 내일 당장 시작하고 싶으실 겁니다. 먼저 올리브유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올리브유는 지중해 지역 사람들이 오래 사는 비결로 유명한 식재료죠. 그런데 왜 올리브유일까요? 올리브유에는 올레오칸탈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2005년 네이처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이 올레오칸탈은 소염 진통제인 이부프로펜과 비슷한 항염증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매일 올리브유 서너 큰술을 섭취하면 이부프로펜 10%를 먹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또한 올리브유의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해 줍니다. 2012년 유럽심장학회지에 실린 스페인 연구팀의 7년 추적 연구 결과를 보면 올리브유를 많이 섭취한 그룹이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30% 낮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써야 합니다. 일반 올리브유는 정제 과정에서 이런 좋은 성분들이 많이 파괴되거든요. 병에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적혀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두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은 카레에 노란색을 내는 향신료인데요. 한국에서는 울금이라고도 부릅니다. 요즘 마트나 건강식품 코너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강황의 핵심 성분은 커큐민입니다. 이 커큐민이 정말 대단합니다. UCLA 의과대학 연구팀이 2018년 발표한 연구를 보면 40세에서 90세 성인에게 18개월 동안 커큐민을 섭취하게 했더니 기억력이 28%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뇌 영상 검사 결과 알츠하이머를 유발하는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단백질 축적이 현저히 줄어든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텍사스 대학교 MD 앤더슨 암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은 우리 몸의 600개 이상의 유전자 활동에 영향을 미쳐서 염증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특히 염증 유발 물질의 활동을 차단하는데 이것이 관절염, 심장병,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2014년 임상영양학 저널에 실린 이란 연구진의 논문을 보면 매일 커큐민 1g을 8주간 섭취한 그룹에서 혈중 항산화 지수가 60% 증가했습니다. 그럼 후추는 왜 넣냐고요? 사실 커큐민에는 큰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몸에 흡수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몸에서 흡수하지 못하면 소용없겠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후추에 들어있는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커큐민의 흡수율을 무려 2000%나 높여준다는 겁니다. 세인트 존스 의과대학 연구팀이 1998년에 발표한 연구인데 지금도 이 조합이 전 세계 영양학자들의 표준 권장사항입니다. 후추를 조금만 넣어도 효과가 극대화되니 정말 작지만 강력한 조력자입니다. 후추 알갱이로 5, 6알 정도, 가루로는 한 꼬집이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한방에서 만병통치약이라 불릴 만큼 귀한 약재입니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2015년 영양학 리뷰 저널에 실린 메타 분석 연구를 보면 생강 섭취가 산화 스트레스를 나타내는 지표들을 유의미하게 감소시켰습니다. 특히 생강은 위장 건강에 탁월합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한 경우가 많은데 생강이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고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2014년 사우디아라비아 킹 압두라지즈 대학 연구팀의 연구에서 매일 생강 3g을 45일간 섭취한 그룹의 나쁜 콜레스테롤이 평균 18% 감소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각각의 성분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중요한 건 이것들을 함께 먹었을 때 나타나는 시너지 효과입니다. 올리브유는 지방이기 때문에 지용성인 커큐민의 흡수를 더욱 높여줍니다. 후추의 피페린이 커큐민 흡수를 2000% 높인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올리브유까지 더해지면 흡수율이 더욱 극대화됩니다. 또한 강황, 생강, 올리브유 모두 항염증 효과가 있는데 이것들이 서로 다른 경로로 염증을 억제하기 때문에 합쳐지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마치 서로 다른 악기가 모여 하나의 아름다운 화음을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2016년 기능성 식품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면 이런 복합 항산화 물질들을 함께 섭취했을 때 단일 성분을 먹었을 때보다 세포 보호 효과가 3배에서 4배 높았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드시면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작은 그릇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큰술, 강황 가루 한 작은술, 후추 가루 한 꼬집, 그리고 생강 가루 반 작은술 정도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 후에 물 반 컵이나 따뜻한 우유 한 컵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 맛이 강하다면 꿀 한 티스푼을 추가해도 좋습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식사 직후입니다. 공복에 드시면 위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 꼭 밥을 드신 후에 섭취하세요. 특히 올리브유는 지방이기 때문에 식사와 함께 드실 때 소화가 잘 됩니다. 처음 시작하실 때는 양을 절반으로 줄여서 일주일 정도 드셔보세요. 몸이 적응하면 정량으로 늘리시면 됩니다. 담석증이 있으신 분은 강황 섭취 전에 의사와 상담하세요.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강황과 생강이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의사와 꼭 상의하세요. 위궤양이 있으신 분은 생강을 빼고 드시거나 양을 줄이세요. 이 조합을 꾸준히 드시면 노화 방지 외에도 다양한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커큐민의 항염증 효과로 무릎, 허리, 손가락 관절의 통증이 줄어듭니다.
2016년 관절염 연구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 커큐민을 섭취한 무릎 관절염 환자들의 통증이 평균 58% 감소했습니다. 항산화 물질들이 피부 세포의 손상을 막아주고 콜라겐 분해를 억제합니다. 3개월 정도 지나면 피부톤이 밝아지고 주름이 얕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UCLA 연구에서 증명되었듯이 커큐민은 뇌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깜빡깜빡하는 증상이 줄어들고 집중력이 좋아집니다. 2013년 당뇨병 연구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면 커큐민이 혈당을 조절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리브유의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폴리페놀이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제가 이 방법을 소개받고 주변 어르신들께 권해드렸는데요. 3개월 후 놀라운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70대 남성분은 만성적인 무릎 통증으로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었는데 2개월 후부터 통증이 확연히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이제는 등산도 다시 시작하셨어요. 65세 여성분은 최근 기억력이 떨어져서 걱정이 많으셨는데 3개월 후 가족들이 요즘 할머니 정신이 또렷하다고 말씀하신다고 합니다. 78세 할아버지는 피부 잡티가 많이 옅어지고 혈압약을 줄일 수 있게 되셨다고 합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한 달 만에 효과를 보시고 어떤 분은 석 달이 걸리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우리 몸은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습니다. 최소 3개월, 가능하면 6개월 이상 꾸준히 드셔야 몸속 깊은 곳부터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노화는 막을 수 없지만 늦출 수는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간단한 조합 하나로 여러분의 노화 시계를 천천히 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 텔로미어 단축을 늦추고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만성 염증을 억제하는 것. 이것이 바로 과학적으로 증명된 저속 노화의 핵심입니다. 하루 한 숟가락 단 30초면 됩니다. 그 30초가 여러분의 앞으로의 20년, 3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세요. 3개월 후, 6개월 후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을 거울에서 발견하게 될 겁니다. 더 중요한 건 몸 안에서부터 건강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건강한 노년, 활기찬 노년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실천 하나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경험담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건강하고 젊게 함께 나이 듭시다.